안녕하세요, 민양언니입니다. 오늘 영상을 찍는 날짜 기준으로 해서 민양언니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 400분을 돌파했습니다. 박수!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영상 많이 많이 준비를 해서 민양언니와 함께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베이비 밴드를 만들 건데요. 리본아트 중급에 있는 쁘띠미뇽이라는 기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법으로 해서 베이비 밴드를 이렇게 만들어 볼 거고요. 번외편으로 해서 우리 서효림 집게핀이 엄청 인기를 많이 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핀에 들어가는 이 리본으로 또 베이비 밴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시작할게요. 자, 먼저 원형으로 자른 동그라미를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저는 지름이 7cm 짜리인 이 원형 지름을 7장 준비를 했어요. 7장 준비를 했고, 재단을 하실 때는 여기가 앞뒤가 있으면 뒤쪽에다가 동그라미를 볼펜이나 연필로 그리신 다음에 이 라인이 안 보이도록 안쪽으로 오려주시면 깨끗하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쁘띠미뇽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불질이에요. 불질. 열처리가 아니라 불질인데, 자, 얘가 리본아트 중급에 있는 기법이잖아요. 그래서 단순히 끝에 파란불에, 우리 배우신 대로 파란불에 열처리 이렇게 해서 층으로 쌓아서 올리면 너무 쉽죠. 그래서 이거는 초급 작품이에요. 근데 얘는 중급에 있는 작품이라 이 불질이 포인트인데요. 앞뒤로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우리 원래 열처리 하실 때는 아래쪽 파란불에다가 열처리를 하셨었잖아요. 얘는 약간 파란불보다 조금 위에 불에, 파란불과 주황불의 중간불에다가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서 뒷면에서 위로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올려주시면 얘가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한 번에서 안 되고 여러 번 나눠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끝에 조금 올라간 거 보이시나요? 그러면 또 방향을 또 바꾸셔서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끝이 올라가요. 평평하지 않고. 얘는 불질이 중요한 기법이기 때문에 이 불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천천히 이런 식으로 올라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한 장을 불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밑에서 위로 쓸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내려놨을 때 이렇게 안으로 말리도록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평평한 거랑 지금 느낌이 완전 다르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7장을 전부 다 해주시면 되고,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 번 천천히 나눠서 이 불질을 잘 해주셔야 예쁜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7장을 똑같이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쁘띠미뇽을 총 7장을 해놨는데요. 우리 이제 수업하실 때 요럴 때는 지름 센치를 좀 다양하게 3cm, 5cm, 뭐 6cm, 4cm, 5cm 이런 식으로 해서 크기를 좀 다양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오늘은 7cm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불질을 다 하셨으면 얘네를 좀 제일 못생긴 애들을 제일 밑으로 까세요. 그래서 밑으로 깔아주시고 예쁜 애들 쪽이 좀 나오도록 얘네를 겹쳐 주실 건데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듯이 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꽃잎을 겹쳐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만들어 주시고요. 뒤에서부터 열십자로 바늘을 이렇게 열십자 모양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주실 거예요. 뒤에다가 매듭을 짓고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밴드를 바느질을 할 건데요. 밴드를 저는 37cm 준비를 했어요. 베이비 신생아에서 100일 정도까지는 37cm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좀 더 크면 40, 그리고 돌 지나면 42, 그 정도 재단을 하시면 됩니다. 얘를 이렇게 겹쳐서 매듭을 지으신 실을 밑에서 위로 통과를 시켜 주시고요. 통과를 시켜주시고 얘가 지금 빈대가 많으니까 한번 걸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걸어서 묶으신 다음에 이렇게 겹친 이 부분을 네모로 바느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모로.
자, 이렇게 해서 매듭을 뒤에서 지어주실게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쁘띠미뇽을 여기다가 붙일 거예요. 중심 맞춰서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뒤쪽은 핸드메이드 라벨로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모로 글루를 쏘신 다음에 이 방향으로 똑같이 하셔도 되는데 좀 더 고정이 잘 되게 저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열십자 모양으로 핸드메이드 라벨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셨으면 원래는 집게핀 같은 거 그냥 하실 때는 요런 액세서리 같은 거를 가운데다가 붙여주시면 예뻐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베이비 밴드다 보니까 요런 액세서리가 반짝반짝하면 아이들이 입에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그냥 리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본을 30cm를 준비를 했고요. 앞뒤로 잡으신 다음에 앞에 거가 짧게 뒤에 거가 길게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그대로 뒤에서 앞으로 넘어와서 여기 내 손가락 있는 거 보이시죠? 두 번째 손가락 그 사이로 리본을 통과를 시켜주시면 이렇게 싱글 라비 리본이 돼요. 얘를 엄지손가락 걸어서 바짝 당겨줄게요. 이렇게 해서 리본을 만들어 주시고요. 얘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밴드랑 싱글 라비랑 완성이 되셨으면 싱글 라비 뒤쪽에다가 글루건을 쏘셔서 그대로 가운데 아까 자국 있던 데다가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시면 베이비 밴드가 완성입니다. 짜잔! 번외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번외편은 뭐냐면 리본으로 만들었을 때 베이비 밴드에 어떻게 붙이나요? 요거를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베이비 링을 먼저 만드신 다음에 우리 그 서유림 리본으로 인기를 많이 끌었던 이 노방 시폰 있죠? 요거를 리본을 이렇게 기본 링으로 3개에서 만들어 주시고 얘를 그대로 일단 합체를 먼저 해요. 마무리 안 된 리본이에요. 이렇게 해서 먼저 붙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같이 해줄 겁니다.
자, 노망시폰 저번에 우리 서유림 집게핀 할 때 요거 마무리했던 건데요. 얘를 3등분으로 접으셔서 뒤편에 글루건을 쏘고 뒤에서부터 밴드랑 리본이랑 같이 마무리할 거예요. 같이 이렇게 해서 붙이신 다음에 그대로 바짝 당겨서 센치로 재시면 한 5cm 정도 될 것 같아요. 잘라서 열 처리 하시고 글루를 싸서 붙여주시고 얘도 여기다가 핸드메이드 라벨을 붙일 거예요. 짠! 이렇게 해서 예쁜 쁘띠미뇽 베이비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반전 문어 인형에다가 해놨는데 어때요? 예쁜가요? 여기 서유림 집게핀에 들어갔던 리본으로 해서 이렇게 베이비밴드도 만들었는데 이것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